자, 다음은 바이든과 푸틴이 계속 전화 통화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둘이서는 안 하고 다른 나라들하고 전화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자, 읽어볼까요?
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우크라이나 담판을 앞두고 유럽 정상들을 상대로 전방위 외교 채널을 가동했다. 아울러 미국 정부는 러시아를 국제 결제망에서 퇴출하는 강력한 금융 제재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근데 뭐 둘이 화상 통화했거든요, 오늘.
비겁해.
근데 뭐 결정적인 내용은 또 별로 안 나왔어요. 어.
왜냐면 우크라이나잖아.
딱히 뭐가 없어. 어.
우크라이나 법원에 걸려있는 게 있잖아요.
어.
바이든 아들이랑 그 바이든이 거기
바이든?
그렇죠. 헌터 바이든이 어,
가갖고 돈도 좀 드셨고 실제 드신 걸로 확인됐고 법무부 장관 자르라고 압력 연 것도 확인됐고
예.
그렇죠.
뭐 요게 좀 걸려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얘기가 자꾸 나오는 거는 굉장히 불편하죠, 바이든 입장에서는.
뭐 강력하게 경고를 했다고 해요. 우크라이나 침공하지 말라고. 바이든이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뭐 침공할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봐지고요. 우크라이나가 알아서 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크라이나가 쪼개질 수는 있겠지, 동서로. 네. 근데 뭐 그건 그 나라 얘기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제 러시아 상태로 국제 결제망에서 퇴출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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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뭔 의미냐라는 걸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뭔 의미인가요?
석유값을 못 물게 하겠다는 거예요.
음?
결과적으로 러시아는 석유입니다. GDP의 70%가 사실 석유라고 봐야 되거든.
가스, 석유 가스.
그러니까 가스, 천연자원.
예,
그리고 이게 팔아먹을 수 있는 유일한 데가 유럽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가장 강력한 국가, 사실은 러시아보다 더 많이 팔고 있는 국가가 미국이거든요.
음,
미국이 더 많이 팝니다.
음,
이거 미국이 얼마나 대단한 산유국인지 여러분들이 좀 잊고 계시지만 미국의 생산 수출량이 러시아보다 훨씬 많아요.
음. 미국이 1위로 올라섰어요.
네.
몇 년 전부터.
네.
네.
그런데 양이 안 차는 거야.
음,
음.
이 대목 좋을 때 더 팔고 싶은 거지.
음,
근데 가장 강력한 경쟁 국가가 러시아예요.
그렇죠.
그래서 트럼프도 맨날 러시아를 어떻게든 제재하고 유럽에다가 가스 팔고 싶어 했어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독일 보고 가스관 연결하지 마라. 너네 러시아에 꼬봉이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그 나이든 메르켈 아줌마 손 꽉 쥐면서
어,
아,
이 할멈 어떡할 거야 하고 협박도 하셨고.
그래서 메르켈이 막 트럼프한테 막 승질낸 그 사진이 그거구나.
화내고, 어.
그렇지. 아니, 저나 나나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남자라고 거의 악수하면서 손 꽉 쥐면서 협박질을 하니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
아, 음.
그러니까 뭐 메르켈은 승질 없나? 다 해도 미국 건 안 해. 이러고 버티기를 한 거고.
그렇죠. 어.
그런 와중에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야, 폴란드한테 야, 우리 그럼 독일에서 군대 빼서 니네한테 여줄 테니까 우리 가스 살래? 라고 얘기하니까 그래 좀 일단 갖다 줘봐. 근데 착불로 줘? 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 돈이 드는 거야.
<laughs> 갖다 팔기는 파는데 착불로 달라 그러니까 너무 돈이 드니까 야, 거긴 안 되겠고 터키한테 주고 이 터키 보러 이렇게 팔아달라 그럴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터키가 우리 여기저기서 이렇게 그 통과세 내지는 우리한테 팔아달라는 데가 많아가지고 굳이 뭐 중동 쪽이 조건이 훨씬 좋네?
많아가지고. 왜냐면
뭐 이런 상황이었던 거죠.
터키는 같은 이슬람 국가들 사이가 그 주변에 산유국들 둘러싸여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터키를 지나는 가스관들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크라이나 사태를 확 끌어올려 가지고 러시아를 봉쇄를 하면 러시아가 지금 유럽에 공급하고 있는 또는 공급하려고 하는 가스 물량에 대해서 미국이 대리 공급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웃긴 게 이번에 무슨 푸틴이 열받아가지고 뭐라고까지 했냐면은 아니 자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먹는다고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니들이 우크라이나 지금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계속 왜 동쪽으로 와? 이러면서 <laughs> 무서워하는 거죠, 사실.
근데 사실 그 유럽에 있는 국가가 지금 자기들보다 잘 사는 국가도 아니고 우크라이나가 벨로루시가 됐든 이런 나라를 오히려 끌어안는다는 거 더 불편해요. 지금 먹고 살기도 폭폭한데
부담스럽죠.
하긴
그 나라까지 정치 경제적으로 끌어안으라 그러면 부담이 크단 말이야.
소련이었어.
근데 그 경계에 있는 나라들은 끊임없이 이 양쪽에 이 팔을 손을 벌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야. 자율적으로 경제가 안 되니까.
손을 잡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나라에서 잡고 있으면서 얘가 이러는데 우리 도와줄 거야? 얘가 이러는데 우리 도와줄 거야? 이러고 있잖아요.
자, 여기 5,000원 얹으면 이쪽은 좀 더 얹어봐. <laughs> 저쪽으로 5,000원 줬단 말이야. 지금 이러고 있는 거라서 사실 꼴보기 싫은 거야. 둘 다 그냥 러시아 이유가 야, 그 중간에 있는 그 저기 그 발트해 3국이나 우크라이나 이거 그냥 손 떼지 말고 그냥 가자. 손 떼고 중립국으로 냅둬버리자. 지들 알아서 먹고 살아라고.
음.
이게 제일 안정적인 거거든. 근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얘를 건드려야 유럽을 갖다가 자극할 수 있으니까 끊임없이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이 모든 게 결국은 뭐냐? 석유 패권 때문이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오바마 이전 시절에 미국에서 그 가스를 포기하고 아예 중동에 있는 석유를 전부 다 지들이 쥐락펴락 하던 시절에는 이러한 갈등이 안 생겼어요. 근데 중동 석유를 내비둬 버리고 미국산 석유를 팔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러한 갈등이 생긴 거거든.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 러시아 가스관이 안 들어오고 있는 이유도 사실은 이거하고 연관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 야, 러시아 거 연결하면 우리 거 안 사겠네? 그럼 곤란하지. 좀 요렇게 돼 있는 상황이 또 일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미 이제 9월에 완성이 된 그 노르트 스트림 2 가스관 아직 이제 안 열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러시아가 한동안 유럽을 엄청 짰잖아요. 천연가스 그 수출 줄이면서. 그래서 유럽 내에 에너지 대란 불러일으키면서 난리를 쳤는데도 아직 그 가스관 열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 가스관이 조만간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안 그러면요, 얼어 죽어요, 지금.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
유럽이
유럽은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이 아무리 뭐라고 얘기를 해도 일단 살고 봅시다.
음,
올겨울은 넘기고 얘기합시다. 지금은 내가 푸틴 말을 들어야 돼요. 라는 상황이에요, 유럽은.
음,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조건으로 이란을 설득해갖고 이란산 석유를 또는 가스를 대주든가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란이랑 협상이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란 핵합의 복원과 관련된 협상이 다시 재개가 됐어요.
음.
재개가 됐는데 물론 지금 기사로는 그러니까 겉으로는 미국 입장에서 우리 양보 못해, 이란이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 협상 안 될 수밖에 없어라는 식으로 얘기 나오는데 이란 현지 언론 매체에서는 지금 미국하고 협상 계속 이어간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거든요.
안 되면 제재한다 뭐 이러던데 또. 음,
그러니까 달라요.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내년도에 조금 다른 방식의 미국의 접근 태도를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음. 어떤?
지금 있는 상황에서 그 미국도 가스는 팔고 싶은데 못 가는 이유가 너무 많이 돌아가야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유럽 입장에서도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는 게 그냥 러시아에서는 가스관으로 오면은 되게 편한데 여기서는 다 LNG 선을 타고 와야 돼요.
그렇죠.
바다 건너야 되니까.
예, 바다 건너야 돼요.
그래서 이 바다를 건너는 방식에 들어가는 비용을 극적으로 낮추기 위한 대규모 LNG 선단의 필요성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LNG 선을 다 우리나라가 수주해서 만든다고?
그렇지.
<laughs>
이제 미국에서도 LNG 선을 발주를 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어, 네. 괜찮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란 핵 합의가 이루어지게 되면 똑같은 방식이죠. 원래 트럼프는 이란을 잡아놓고 이란이 유럽에 공급하던 걸 내가 팔라 그랬는데 그 사이에 갑자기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쳐들어와가지고 그 송유관을 날름 뺏어 먹으면서 자기 걸로 해갖고 팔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단계를 지나서 바이든은 지금 이란을 다시 공급선으로 올려주면서 야, 니들 러시아랑 거래 끊어라는 방식으로 압박을 주려고 하고 있는데 뭐 이와 관련한 거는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에요. 유럽은 이미 올 겨울에 볼모가 잡혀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라도 중동에서 이란과 미국의 핵합의가 좀 극적으로 빨리 타결될 수 있고, 이러한 진전을 통해 가지고 중동 정세, 유럽 정세가 바뀔 수 있으나, 제일 중요한 건 극동에서는 한국만큼 안정적인 거래처가 없다. 꼭 한국하고 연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이기 때문에,
한국 is 먼들이죠, 지금 상황은.
그렇죠.
예.
러시아 입장에서는 부산까지 빼갖고 일본까지도 팔고 싶은 입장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그 쿠릴 열도 있는 섬을 자네가 좀 개발하지 않겠나.
음.
이번에 한국이 개발하게 된다고 치면, 러시아 북부에 있는 가스관도 해저 가스관으로 내 돈 들여서라도 쿠릴까지 갖다 내 빼주고 싶네. 정치적인 이유로 <laughs>
저기 중간에 도청하신 거예요, 전화?
그렇게까지?
예?
반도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그러니까 한반도로 들어오는 관이 너무 부담스럽다면 쿠릴 열도에다가 <laughs> 정류장을 만들고 거기서 갖고 가면 어떠하겠나? 돈은 받지 않겠네. 시베리아 와서 철도나 좀 놔주시게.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대물에 관한 협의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물. 네.
네.
<laughs> 자, plan A. 그 가스관. 좀 힘들어. 아, 그럼 plan B가 있죠. 쿠릴 열도. 아, 그거. Plan C. 철도 관리권. 원하시는 대로 다.
이게 이제 예전에 일본이 멋대로 청나라 그 철도권을
음.
음.
만주철도 부설권을 뺏었고,
가져.
음.
러시아가 열심히 만주에 깔아놓은 철도를 노일전쟁이 그냥 먹었죠.
네.
그래서 일본의 국력이 확 끌어올라갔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laughs> 인도네시아까지, 이제 아예 동남아 가서 내가 기름을 직접 갖고 올게 할 정도까지 순식간에 국력이 뻗쳐갔거든요.
아,
이 철도 운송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이 에너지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거든요.
무서운.
앞으로 어떤 국가가 될지 그걸 생각한다고 치면, 아까 이제 일본 주제에 나왔던 200만의 남북한 정규군이 어딘가에 다 가서 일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봐봐, 쿠릴도 가야지, 시베리아도 가야지, 몽골도 가야지.
몽골도 가요?
그리고 유럽 철도 있는 지점 지점마다 필요한데 연결돼 있는 부분마다 다 가서 경비 서야 되잖아. 의외로 우리나라가 이 군대들을 해외에서 상당히 쏠쏠하게 써먹을 수 있는, 약간 이렇게 가드하고 비슷하게 되는 느낌이 좀 있긴 한데, 그런 일자리도 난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네.